뒤로 뺄게요.
아따, 씨. 아이고, 씨. 날라오는 거 보소, 씨. 아, 씨.
이 육개 다 있어서 도는 것도 있긴 하셔야 돼요.
아이고, 저 자요.
아나 이 층에 올라갔나 보네요. 아야, 뒤로 도는데? 아이고.
나이스.
아,
폭탄의 의문사였네요.
예.
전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내 의지를 받아라. 치료가 필요합니다. 교전 개시. 지점 확보.
아이고. 예.
이백 깼어요? 오, 힐 좋아요. 아이고. 나이스.
뒤가,
예.
아이고. 오래 버텼어.
아,
어, 안 되나요? 초월 비비면 안 되죠? 기다렸다가 갈게요.
네. 그냥 요거 그냥 줘버리시는 게 빼시기 나을 수도 있어요.
굳이 거리가 있으니까 떨어질게요. 붙으세요. 초월 쓰게.
네. 갑니다.
막을 수 있어요?
들어오세요. 네. 라인, 라인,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솔저 컷?
잘하고 있어요. 뒤로 도는 것만.
어, 오래 버텼어요.
<clears throat>
방에 있어요, 방에.
방해? 오케이.
어디, 막 우측 방이요?
저 궁 좀 있으면 와요?
어, 나이스 컷.
망가뜨리겠어.
빼요, 빼요, 빼요. 구해드릴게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컷.
라인, 라인, 라인 포커싱, 라인 포커싱.
라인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
어, 확인해.
오.
근데 진짜로 계월님이랑 원컨님이랑 이미지적이 좀 비슷한 것 같아, 성향이.
점수
<laughs> 지금 게임 성향이.
예.
그, 지금 그 상대편 그 모이라요, 엉코님.
언, 언컨트롤드.
예. 아까 게임하는 것 같더니, 관전하는 것 같더니, 계월님인지 알았어요. 저분도 그거 잘할 것 같아요. 그, 그 뭐죠? 저, 신문 배달하는 애. 그 전단지 돌리는.
음.
어디 갔냐? 어이씨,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 어, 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어? 왜 굳이?
과학의 진실.
모이라 빼면 질 것 같은데.
네, 모이라 지금 굉장히 핵심 캐릭터였어요.
어.
이곳에서 근무하는 것도 꿈이었습니다.
방패 계속 들고 있을게요.
성 패트릭의 날을 축하해.
아, 그걸 아실까요? 그러면은 자이라 가야지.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순식간에 포커싱해서 모이라를 잡아내야 돼요, 진짜.
과학의 진실을 밝혀줘.
다시 돌진 조합이 살아났네.
오리사?
오리사 나왔어요?
그래서요.
어, 음.
오리사면은 차라리 디바로 바꿀게요.
라인, 라인 뺄게요, 그러면.
사, 삼, 이,
디바 윈스턴 가시죠.
예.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뭐요?
어어.
과학의 힘이다.
아이고, 호구에다가, 어, 한님,
아이씨.
아이고, 메카펑.
겐지 할까? 겐지가 나을라나?
겐지, 아까 겐지 있었던 거 아니었어요? 어, 어, 나이스 컷.
메르시 컷.
어, 바로 들어가죠. 어, 저 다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내 의지다.
어, 지금 들어갈 수가 없네.
아, 진짜.
바로 들어가자는 게 덮치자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아, 터치 있는데?
아, 그래요.
치료가 필요해. 내 의지다.
메르시 개피.
그렇죠.
솔저 컷.
오, 쉣.
어, 어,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아이고. 로독, 로독, 로독.
로드 컷.
메르시 없네.
메르시, 솔저 컷.
메르시 잘랐어요?
나이스 컷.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이제 한 판 이긴.
<laughs>
<laughs>
최고의 플레이.
뭐야, 내가 아니네? 나 나올 줄 알았네. <laughs>
오, 아이코. 젠야타로 뒤치기를 하시다. 음.
아이, 아이고.
일리오스 우물에 도착합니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선멸전이네? 아,
섬멸전은 뭐예요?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
다 죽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캐릭터 픽스가 픽이 죽으면, 이기면은 뭐, 모르는, 못 쓰는
아, 박, 아, 이기,
나갔는데?
걸까.
이기면 그 캐릭은 못 쓰는 거?
음, 음, 뭐 할까요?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이기면 못 쓴다고요?
네.
선택하십시오.
<clears throat> 그래서 좀 비주류 픽부터 먼저 한번 해보는 거죠.
한, 한 판, 한 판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캐릭터 다 못 쓰게 될 때까지 끝날걸요? 아니, 삼 연, 삼 승, 삼 승인가? 삼 승일 건가요?
어씨, 나 잘못 골랐는데?
여기 끝. 지는 거죠. 지면 되죠. 지면은 그거 픽스 그대로 다시 할 수 있거든요.
알겠어요.
제가 왔어요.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에헤, 왜 그러세요?
원래 첫 판은 그냥 대충.
앞만 보는 거죠.
제가 여기 있어요.
어이쿠. 힐 될까요?
어디요? 어디? 아, 그쪽이요? 아이고,
아하.
아이고.
하나도 안 맞는데?
이런.
어, 감사.
아, delay가 이렇게 있구나.
저격수 발견.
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겨울이님 아래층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바로.
저격수 발견. 이런.
아이고, 뭔 거야? 메르시, 아니, 아니.
뭐야? 어디 있어?
메이 한 방에 죽네.
오, 나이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조심, 조심. 메르시가 살아있어서 유리하구나.
어이구, 근데 왜? 이거.
아,
오.
아,
친구들한텐
저쪽 이제 메르시 없어요.
우리도 없어요.
우린 있어요. 졌으니까.
있어요?
우린 있어요.
어? 아까 제가 죽었잖아요.
아니, 그니까, 그 뜻이 아니라, 이긴 팀, 이긴 팀 것만.
아, 이기면, 이기면? 아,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예.
응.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어, 어?
왜요, 또?
거야.
아, 진짜 안 골랐어요. 아이, 아, 진짜.
코리안 벌트 보호. 파괴의 힘. 어떤 느낌인지 말해봐.
적을
내 의지를
정크랫 방 안에
내 의지를
아나 나와.
나이스.
우리 정크랫이었구나.
갑자기,
거부할 순 없어.
힐리님이었구나.
아싸. 이번에 그거 한조하기 잘했다.
이제 마지막 판인가, 이게? 아, 이거 다 소진할 때까지?
아닐걸요. 삼선승일걸요. 삼선승일 거예요, 아마.
삼, 이, 일. 전투 시작.
오리사가 생각보다 여기 좋은데. 아, 잘 골랐네.
왼쪽에 라인 있어요.
네? 오른쪽에 정크 있어요?
방 안에 정크랫.
오케이.
점수 이 대 일.
야, 이제 본격적으로 좋은 캐릭터를 쓰는 거네요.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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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팔아세요.
저는 야타 좋고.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이, 일.
요번에 힐러 다 넣네.
매치 포인트.
이렇게 이기든 지든 해기가 되니까 힐 다 들어가야 돼.
네.
어, 왼쪽에 솔져.
솔저 부조화요? 자이라 부조화요? 아, 뭐야? 자이라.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아, 둠피스트 괜히 했다.
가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수면탄 쐈는데 왜 안
둠피 컷, 둠피 컷.
어, 왜 자살을?
뭐야, 이거?
아, 튕겼구나. 아이고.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피게 핑이네, 피게.
최고의 플레이.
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헨발데로
안녕하십니까.
이건 뭐예요?
영웅을
아, 아나 한방전이네.
그렇습니다.
아나 안방전?
그렇습니다.
비겁하게 뒤치기 없이 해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뒤치기, 한- 뒤치기 없이.
오늘, 오늘 엠브이피 언컨트롤드님.
아, 라면 먹으러 가야지. 저요?
네, 아우.
그거 왜요?
아이고, 그, 녹화 나중에 보세요. 본인이 얼마나 잘했는지.
아, 녹화 뜨셨어요?
아, 녹화하면 안 되는데.
아, 있죠.
안 돼, 안 돼. 녹화하면 안 돼.
뒤치기 하면 안 된다고요?
네,
네?
우와.
녹화하면, 아, 지, 저기,
<laughs> 뒤치기 하면 안 된다고요? <laughs>
아, 물어본 거예요.
잠깐만 있어봐. 나 저기 안 보여.
아, 나,
오.
앙.
개울림 벌써?
어, 깜짝이야, 씨.
와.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아, 이,
아싸, 서혜진 컷. 아, 됐다. 오늘 할 거 다 했다.
이해님 컷.
아, 저는 괜찮아요. 저는, 저는 소주 세 병 마셨어요.
아이고.
막 자꾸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요?
아, 자꾸 랭콜님 비겁하게.
아!
그마, 그마 컷.
<laughs> 에이, 그 하지
<laughs>
이, 이분,
마.
아이고, 아이고.
이분들이 단체로 술, 술 먹고 이거 막. 아, 뭐야.
와,
아, 계속 뒤에서 맞는, 뒤에서 맞는 것 같아.
오.
와.
잠깐만, 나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양각 안 잡히는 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자리가?
어.
어이구.
잠깐만, 여기 어디지?
어이구.
이거.
계월님 왜 그러세요? 알려주세요.
<laughs> 장난 아니다.
나 자꾸 자, 나 자꾸 장전한다?
아이씨.
<laughs> 그마, 그마 컷.
치사하게 뒤, 뒤치기라네.
와.
아이씨, 뭐야, 이거.
아, 랭콜님 컷.
이게, 이게 헤드만 되는 거예요?
<laughs> 아니,
헤드만 원샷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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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니, 그냥 맞추시면 돼요.
저기 뭐, 안, 하- 아,
아,
그마, 그마 컷.
예, 안 하는 헤드 없어요.
아, 계속 뒤치게.
아, 비겁해, 진짜.
진짜 비겁하네.
예, 랭콜님 좀 비겁해요.
아.
죄송합니다. 어?
뭐야, 두 명이 날 보고 있어.
아!
<laughs> 아니, 두 명이나 날 보고 있어.
와.
언컨트롤님 잡으세요.
와.
하신님 컷. 아, 예, 술 먹어도 되는구나.
와, 뒤치기.
아이고, 계월님.
아, 잠깐만 있어.
한 명만
아싸,
아이,
걸려라. 한 명만 걸려.
미니아님, 미니아 컷.
한 명만 걸려.
네, 계월, 계월님만 잡는.
들어와, 그만, 그만, 우리, 그, 그만 어디 갔어?
<laughs>
잠깐, 나 공개하지 마.
아, 망했다, 망했다.
아, 서, 예, 그만 어디 갔어, 그만.
그마 잡아요, 그마. 그마 컷.
아이, 그러지 마, 진짜.
아, 아, 나,
개울님, 저 그러지 마, 우리. 아이, 그러지 말라니까, 개울님. 그만 어디 갔어, 그만. 진짜, 이거 누군지 이름,
어, 세 번째요. 아, 이게 한 번 말리면 끝이 없구나.
아, 깜짝이야.
소연님 어디 있어, 소연님, 소연님 위치 브리핑.
아, 한 명? 한 명?
아,
삼십 킬인가요, 이거?
네, 삼십 킬일 거예요.
아, 그렇구나. 괜히 설렜다.
그러지 마, 그러지 마.
후이를 뺏겼대요. 퓨리님 잡으세요. <laughs> 여러분?
아, 나,
와.
아,
어? 계월님.
저를 너무 잘하시네. 아, 김어찌.
아, 이건 좀 아니다.
근데 왜, 근데 왜 기분이 좋아?
아, 김어찌.
아, 아, 살려줘. 아, 살려줘. 아, 씨.
아, 네코님 그래, 아, 진짜 나 네코님 보고 안 쐈다, 진짜. 공격 안 했다. 아, 그러지 마. 아, 이거.
불법 팀미인가요?
잠깐만, 잠깐, 일 위, 일 등이 누구야? 겨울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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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님.
겨울님 잡아요, 개울님.
겨울님, 겨울님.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우리, 우리, 우리 서로 공개하지 마요. 누가 겨울님인지 없.
어, 깜짝이야.
아이고, 개울님.
아, 아, 진짜.
누구한테 배운 솜씨?
개울님.
아,
겨울님 어디야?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그러지 말라니까.
아,
고마컷.
아, 일 등 하는 줄 알고 개설렜는데 결국 페일이군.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아이고,
이 등은,
아, 나 계속 뒤에서 맞아. 미치겠네.
이 등은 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등 해야 돼.
아이고, 아이고.
뭐야. 저기 죽었어, 여기서.
일단, 겨, 겨울님 위치 브리핑.
별린 컷.
그 정도로 날 쫓아내.
<laughs>
아, 그러지 마. 아, 진짜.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그래서
어, 삼 등이다, 삼 등. 예. 역시, 아.
그래도 이,
하, 하찌가, 이- 하찌가 이긴 걸로 합시다.
아, 뭐 한번 볼까요? <laughs>
참 비겁한 사람이 같이 하더라고.
옆치기 하나,
이리 봐야 돼.
정면 하나, 옆치기.
아이고.
이야.
김시장이 여기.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라면 먹어야지.
아, 정회장 저격이나 갈까? 아, 근데 정회장 저격이 너무 힘들어요, 이거.
어, 정회장 게임하고 있네.
정회장 저격 가야겠다. 정회장님 저격 가실 분.
술 제대로 드셨는데?
네, 방송 중이에요.
예?
술을 제대로 드셨는데?
한 번, 한 번 더 하시죠? 네, 이거.
예?
어, 뭐야.
한 번 더 하시죠?
네크로폴리스 뭐야, 이거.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혹시 오늘 거 방송 녹화 되나요? 녹화 하신,
하, 예, 하고
아, 됐겠,
되는데.
있대요.
그, 저기, 녹화하는 거 정 회장님이 보나요?
보겠죠?
세요.
안 되는데, 정 회장님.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잠깐만 있어봐. 에이, 그러지 마. 님, 어?
고통에서 배우거라.
오?
당신이 앞서 나갑니다.
아, 잠시만. 아, 계열이 저, 씨.
아이고.
그래서 계속 비명 소리가 들려.
아이, 그러지 마.
어, 깜짝이야. 아!
아, 여기,
냉, 냉콜 컷.
어, 어, 그만. <laughs>
아.
어, 그만 컷.
아, 그러지 마, 진짜. 나 이거 맵을 몰라. <laughs> 이거, 어디야.
아이고.
아.
일 등이다, 일 등. 오. 아, 이거 너무한데?
아, 깜짝이야.
너무, 너무 심하게 때리는데요, 이거?
아이고.
계월님 적, 적당히, 아이고.
아.
계월님 적당히 합시다.
궁극기 충전 중이다.
나이스.
아, 잠깐, 나 낙사했다.
아, 이거 무서워.
오.
아,
어, 네콜림 컷.
<laughs>
나 낙사했어.
아이고, 사망의 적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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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무서워서 게임할 수가 없어. 어. 아, 나 러브샷이요?
아, 컷.
<laughs> 냉콜 컷.
아이고.
<laughs>
<laughs> 미치겠네.
아이고.
잠깐 있어봐.
미니아 컷.
어디서 나왔지? 왜 맵을 모르겠다. 어떻게 되는 거야?
와.
아! 아.
그만 컷.
뭐야, 러, 러브샷이요? 아.
아이고. 계월님 원래 컨디션 좋으신데?
개오리 컷.
네. 밑밥 깔고 막 컨디션 안 좋다고.
아, 씨.
적의 승리까지 십오 점 남았습니다.
아. 어, 깜짝이야.
아이고.
어, 깜짝이야.
와, 계월님 잘하시는데?
아.
아.
아,
주인이랑 잘 죽네.
아, 뭐야. 아, 나 계속 옆에서 죽어.
컨디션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laughs>
아이고.
아, 씨.
자, 하신,
아.
하신, 하신, 하신 잡아, 하신님.
하신, 하신.
아.
각시탈.
양옆, 양옆에 다 저기 있네.
아, 이거 다, 다 자리 잡고 쏘시네, 이제.
다 지능형 플레이로 바꿨어요, 다.
네, 고개를 못 내리겠어.
아. 아, 아.
적의 승리까지 십 점 남았습니다.
어, 계월님, 와, 말도 안 돼. 너무 잘 쏜다.
아, 나 낙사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하신님 잡아요, 하신님.
뭐야, 나.
각시탈.
아, 그러지 마, 진짜. 뭐야, 내.
아이고.
아.
그마 컷.
아.
아이고.
어, 깜짝이야.
아,
아,
적의 승리까지 오 점 남았습니다.
아싸.
오, 하시님 이기겠는데, 이러다?
하시님이 일 등 하시겠네요.
아, 견제하세요, 견제. 하시님 견제 좀 해주세요.
적의 승리까지 사 점 남았습니다.
아,
아,
아이고. 하시님 폭주하고 있어요.
아, 그러지 마.
이 점 남았습니다.
네, 막아야 돼요, 막아야 돼요.
미니아 컷.
그러지 마. 나 그러지
<laughs>
아, 나 진짜, 거- 아, 나 그러지 마.
아,
적 일 점 남았습니다.
아, 하시님 우승해요, 이러다.
아,
경기 종료.
아!
삼 분으로 경기 종료.
이 등이다, 이 등.
최고의 플레이.
아, 하시님 또.
아이고, 각시탈. 오, 죽인다.
어, 어, 수- 수면까지?
이건 뽀록이다, 진짜.
<laughs> 얼쑤.
와.
뽀록이 아니야. 인정 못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지요.
네, 수고하셨습니다.